난 유패라고. <laughs> 뭐지?
나는 그냥 인간. 이거 무슨 덱인지 알려줄까요?
예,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금제 무식 덱.
이런 덱이에요. <laughs> 방금 사서.
<laughs> 이거는 이제 충엄마, 이제 EM 충엄마인데, 네, 별로 거친 게 없어가지고 지금 나락 3개 집은 거 말고는.
아, 무제지 이제.
무제잖아. 그리
플래시 없어? 플래시 왜 안 넣어?
못 구했어 아직.
구해줄까? 나중에? 오면 줄게.
올킬 감사. 그래서 일단 금제 무시 암흑계. 별 희한한 테마를 처음부터 찍는군요. 가위가위보.
어?
졌어?
성공.
헐. <laughs> 흑계가?
<laughs> 어? 미친.
진행.
1, 2. 제일 뭐 할까요?
몰라요.
난 이 땅을 버려.
페이지? <laughs> 페이지 이제 욕망의 항아리.
<laughs> 와.
대체 우리는 언제적에 듀얼 하는 건가? 갑부고 불린.
철부에 올려.
왜? 나는 과연 저 덱을 이길 수 있는 거야?
만들어. 아, 미쳤다 진짜 이거. <laughs> 카드 파괴.
카드 파괴. 안돼! 잠시만, 좋은 거 다 날라갔어.
1, 2, 3. 1체인, 2체인, 3체인. One draw.
그 다음에
서치.
그래프 아무 능력, 그래프는 아무것도 아닌 걸로.
그래파는 불발.
아, 헐.
<laughs> 다시 한번 할까?
뭐지 이게? 전사의 자비.
<laughs> 진짜 이거 내가 이거 왜 샀을까? 망했다. 이거랑 뭐 버리지? 이거 버릴게.
어? 뭐지?
<laughs> 스노우 거야 또.
<laughs> 스오나 거래를 버렸어.
<laughs> 그니까 아니 패 몬스터 없어.
왜?
다 업이야.
어째서? 응? 마법밖에 없다며.
어?
마법밖에 없다며.
응.
아.
안녕? 안녕? 핫!
얘가.
오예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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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야.
그래.
One draw 버림.
버리.
<laughs>
아, 거래 발동했음?
거래 서치?
나 그럼 나도 하나 버렸잖아, 생각해보니까.
아, 너도 하잖아. 야, 너 안 했어, 너 두 번. 아, 이거 아니구나.
거래 아까 그냥 버린 거잖아.
이거 아니구나. 아니네. 한 번이구나, 처음.
트리크론 효과 발동.
첫 번째구나. 아. 8,000 됐네?
다시 8000이.
뭐야, 너?
아.
One draw. 뭐야, 너? <laughs> One draw.
근데 잠시만. 한쪽 패가 왜 이래?
그러게. <laughs> 이야.
<laughs> 욕망이야.
<laughs> 와, 이거 왜 할까, 나.
나 이거 컴퓨터로 뜨는 느낌이 드는데. <laughs> 몰라, 나도.
진짜 너무 사기다.
몰라, 이제 룰까지 무시되는 느낌 좀 넘어가자.
그니까. 아, 세트도 있었어.
세트도 있었어. <laughs> 패가 왜 그래?
천사의 자비? <laughs> 그냥 들어있어.
천사 덱이 왜 이래요?
1, 2, 1, 2. <laughs> 욕망의 항아리.
<laughs>
야, 다시 1000회 올려봐.
어? 천알불. 알았어.
다시 1000회 올려. <laughs> 이 전개할까?
이제 전개.
<laughs> 암흑계 거래. 원드로. 묘지로.
데미지 저글러.
소환.
어.
아, 이거 재밌냐? 이거 3천대가 가면 되겠다.
몰라.
아, 노답이야 이거.
이거 선턴일 텐데.
브라우 버리고 제외하고
응? 뭐 쓰려는 거지?
패 버리게 이걸로 효과로.
아까 쓰지 않았어?
어?
안 썼어?
어, 한 번도 안 썼어 아직.
헐. <laughs> 아, 진짜 안 썼어? <laughs> 야, 역시 암흑계는 금지를 무시해주면 존나 강해진단 말이 있더니만.
효과 이거 봐.
뭔데? 이 카드가 암흑계 이름부터 몬스터 효과를 특수 소환했을 때 상대는 패 한 장을 버린다? 내가 버리게 하는 거야? 이거 어? <laughs> 아? <laughs> 들교환 파괴? 근데 라이프는 별로 문제가 없다? <laughs> 왜지?
<laughs> 이렇게 웃기냐?
<laughs> 라이프가 근데 문제가 없어. 아니 그게 보다 왜 이게 왜 나온 거야? 도사 세룰리. 어, 분신 실바다.
이야. 그러니까 이거 왜 넣었을까 얘가?
몰라 나도. 또 문인가요?
어.
또 <laughs> 문을 교환해서 문을 발동한다.
문도.
때린다.
문도. 나는 때린다 문도.
문도.
야.
전개를 그냥 막 하는데 이렇게 되네. 카드 한 장 안 들어해.
어, 그런 들어와 안 했구나 나.
어.
나 이거 효과가 들어가는 거 까먹었어. 해양 맞지?
3장 받겠지.
어, 맞겠지. 해양 썼으니까.
응. 그렇지.
나 이거 노답이냐?
몰라.
앙. 400 댐지.
어. 니마 대기 없음.
응? 괜찮아 괜찮아. 또 들어갈 거야. 어, 덱 아예 없어?
아, 그.
아싸. 안돼. 안 된다고. 이거 말도 안 된다고. 나 들어가려고 했다고. 야! <laughs>
야, 그만 들어해. 야, 이 미친놈아. 너의 라이프는 제로라고.
알았어 알았어.
<laughs> 너의 덱은 제로.
<laughs> 내 덱이 제로지. 라이프 제로 아니야.
어.
올리고.
어. 아직 그라파짱은 남아있다.
그래파 없나? 여기 있구나.
아니야, 하나 더 있어.
올리고. 아, 뮤직 오네. 이러고 엔드 할게.
그래. 도로.
<laughs> 이렇게 재미가 없어 이건.
몰라. 깃털 있다 말동하자.
깃털?
어.
안돼. <laughs>
우와, 우와, 저게 뭐야? <laughs>
왜 번개가 있지? 아, 저거 블랙홀.
뭐지? 블랙.
와, 나 근데 이거 질 것 같은데? 일단 트르네 주검마 효과 발동.
아니야. 나 졌어. 내가 졌어.
그거 그죠.
이 견제면 끝이야.
어, 견제당할 카드가 별로 없어.
아, 그래?
어, 망했어 난. 일단 나락 가져오자. 넘쳐나는 나락.
나락구멍 또 시잖아.
나락.
아, 에메랄 했을 걸 그랬나?
어?
에메랄.
어.
덱 돌려야지.
<laughs> 그러게. 엔드.
드로우 덱이 없어. 덱이 없는데.
전사의 자비.
왜 밑에 있냐? 가자.
음.
재물.
재물?
일반 소환.
일반 소환?
<laughs>
<laughs> 그러면 브라카를 재료에서 일반 소환? 잠깐만.
어.
얘 특수소환했지?
어.
나락입니다.
일반 소환인데 왜 나락 안 먹음?
일반 소환이어서.
일수 특수 되잖아. 멍청아.
괜찮아.
아, 그래?
어.
야, 졌어!
<laughs>
아, 야, 공격 시작할게.
어. 몇 데미지야 그럼? 아, 1100 데미지구나. 왜 문을 없앴어?
1100.
<laughs> 심지어 문을 왜 없앴어?
<laughs> 야, 라이프 봐봐. 들어.
8900. 그냥 파괴만 했어.
그리고 끝났어. 써, 엔드. <laughs> 레페어 이름.
뭐지? <laughs> 뭐지? 왜 이겼지 내가?
엄청 의미 없는 덱이야, 역시.
뭐 내가 왜 이긴 거야 대체? <laughs>
엄청 의미 없는 덱이었어.
에메랄 소환시키는 <laughs>
아니, 의미 없는 듀얼이었어. <laughs> 와, 이거 그냥 시험용인데?
개쩌는데 이거?
선후, 후.
후?
후회해야겠어.
당연히 후회해야지 멍청아.
아, 그래? 나 크게 처음 굴려.
아, 잠만. 아, 7분 정도?
크게 처음 굴려서 그 효과 입었잖아, 이제.
아. 애초에 누가 흑계 선을 해.
어?
<laughs> 누가 흑계를 선을 해.
아니, 선 취향이라서.
아, 그렇구나. 그럼 내가 먼저지? 라이프 되돌리고.
<laughs> 이겨야 될 것 같은데?
어?
<laughs> 어차피 또 오르는데?
그러게. <laughs> 뭔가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.
그러네, 또 오르네.
어? 패망의 그네? 엔드.
뭐야. 체인번이세요?
<laughs> 그런 거 와, 갑부 고블린 천 올랐다.
한 번 더 올려.
어? 어? <laughs> 이 덱이 까입니다. 욕마향.
하! 어리석은 매장! 이거 몬스터 같아.
어리석은 매장.
<laughs> 나열하고 있어, 순서대로 모지를.
뭐지? <laughs> 요즘 순서대로 나열하고 있어. 몬스터 하나도 안 나와서 나는 이쪽은.
그래? 몬스터 나와도 어차피 버리게 될 거야.
아. 하. 오.
진짜. <laughs> 진짜네.
<laughs> 그러네.
앙! 앙!
망하셔 아드드로. 자비! <laughs> 자비!
아, 왜 보호자지, 마, 묘지를.
응.
원. 보임?
너무 잘 보여. 너무 잘 보여.
뭐 버릴까?
몰라 나도.
<laughs> 브라 버리고, 브라?
브라우구나.
스노우 버릴게.
브라우로 카단장 드로우하고.
1, 2, 1,
응. 브라우 드로우 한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가져온다는 전설의.
2.
뭐지? 나는 뭔가 할 게 없는 것 같아.
문도. 문도 제외할 거야.
제이스게스 대 사이크론.
어, 문도.
잠만.
<laughs>
<laughs> 미국 마궁의 뇌물.
응? 함정발동 아닌가? 아, 마음이구나.
한마.
나 원드로하라고? 고마워.
One draw 하라고.
나 원드로 하려고 이거 했는데. 어?
그니까. <laughs> 어?
야!
<clears throat> 야! 오? <laughs> 어?
어?
뭐지?
뭐지? 괜찮아. 제가.
어? 안 돼! 안 돼!
내가 뭐 한 거냐? <laughs> 개재밌네.
몰라.
무에노 원드로!
연호.
무에노 원드로!
생각해보니까 아까 무연화 발동시켜서 다 버리지 않았었어?
욕망의 어. 뭐가?
연호금 발동시키면 아까 발동 안 하잖아.
아, 뭐가?
End phase 다 버렸어야 했는데.
아, 그러네. 어차피 졌어.
<laughs> 너?
욕망의 아리. <laughs>
묘지가 너무 쌓여서 바로 집어넣어 옆으로 보내버리네.
풀몬덱이네, 이거. 풀몬덱이야.
<laughs> 오, 경쾌한 소리다.
욕망 두 번 들어했나?
안 놀래.
욕망 뭐 했냐, 나.
어?
욕망 뭐 했냐, 욕망으로.
두 장 들어있어.
그랬나?
어.
아, 드로우해서 몬스터만 나왔지?
뭐야, end phase야? 어? 아, 뭐야.
나 뭐 한 거냐? 나 순간 욕망의 아리로 천사이야기인 줄 알았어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헷갈리냐, 이거.
<laughs> 나 end phase에 발동시켜서 페아 뭐더라 오버해가지고 end phase 버리는 줄 알았어.
아, 그래?
어.
딱 그냥 그러네. 하긴.
나가기 싫어.
일반 소환.
어.
그래도 뭐.
뭐지?
올려야지.
연옥.
<laughs>
<laughs> 연옥. 이제 뭔가 듀얼이 된다 근데 왜일까?
어. 엔드.
<laughs> 어?
이제 드랍해야지. 뭐 드랍할까?
어.
그래.
어. 내가 골라야 함?
어.
이거.
어.
어?
두 장 아닌가? 한 장인가?
한 장이잖아. 패 한 장을 버린다잖아.
아, 상대에 의해서인가? 해.
그럼 고신골 더 나오지.
아, 어.
<laughs> 너로.
일로 와.
어, 필요가 없어 이거. 뭐지?
자, 때려, 때려, 때려. 100짜리야. 분명.
오케이, 때려.
뭐야.
이게 뭔 줄 알아, 니?
라이프를 과감하게 버리네. 2200, 2, 2, 2.
2 엔드.
드로우.
나 이거 발동 안 했다. 왜지?
2, 2.
와, 라이프 회복한다.
또 올려. 야.
상인가? 왜 나도 왜 들어해?
서로 드로우?
<laughs> 서로.
<laughs> 상대 1000 올리고 난, 네, 서로 드로우. 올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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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고.
캬.
1, 2.
들어오봐. <laughs> 들어오봐.
아, 근데 패 다 몬스터야.
왜? <laughs> 어째서?
<laughs> 이거 왜 이러지? 다 뭉쳤나?
뭉치게 문제가 아니라 네가 그렇게 버리니까 그런 거 아닐까?
엔드, 드랍.
엔드 드랍.
<laughs> 1. 뭐 할까? 3, 7? 7이야? 2.
일단 내 걸로 특수하면 되고.
머리 안 감고 나갈 거야.
나는 크게 이문을 아니다. 설마 6, 7분의 1 확률을 뚫겠어?
귀찮아.
페나 섞으세요.
그냥 집에 있을래.
이거 재밌냐 이거?
몰라 나도. <laughs> 야, 금제 무시하니까 왜 이렇게 재밌냐 이거. 이거. 어? 스노우? <laughs> 어?
더 아드로 어?
또 드랍해야 돼 근데. 또 드랍해야 돼.
또 드랍해야 돼? 아, 맞다.
앙.
아.
엔드. 아, 엔드지. 응. 원래 엔드인데.
드로우. 몬스터 왜 나왔지 저거. 아, 이번 안 때릴 거야. 이번 나 때리고 싶지 않아.
<laughs> 또 때려.
엔드.
어. 드로우. 너. 드로우 한 번 더 해.
어? 아, 버린다. 안돼. <laughs>
난 뭐 버릴까?
몰라.
그래. 나는 저 새끼 마음에 안 들어.
어? <laughs> 네가 준 거야, 멍청아.
아, 내가 줬는데 마음에 안 들어.
어, 그렇구나.
또 사클 있겠지.
아닌데, 없는데.
어, 없어?
어. <laughs> 슈고마가 날라갔어.
발동.
어.
하. 아, 제외해야지.
일단 제외를 하고.
하. 하.
드로우. 또 드로우.
One draw.
또 one draw.
Two draw야.
왜 버린 거지?
어. 제외.
어둠이 왜 버린 거지? 어.
어? 뭐가?
아니야.
발동이야.
뭘 발동했어?
어둠이요.
아, 어둠의 유혹 발동시킨 거야?
어.
뭔가 어둠의 유혹 맨 뒤에 가가지고 순간 놀랐어. <laughs>
하. One.
어?
어. Two. 어.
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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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장?
어.
응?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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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 버릴 게 없다.
없잖아. 없잖아. 없으면 못해.
어, 너 아니야, 발동 가능해.
아니야. 상대 패에 있어야 돼.
아니, 없어도 돼 그거.
자신 패 없고 상대 패에 있어야 돼.
그래?
어.
그런 거였어?
몰랐어?
어? 상대 없어도 발동 가능하던데?
아닌데?
되던데?
안 되는데?
되는데? 되는 거 아니었어?
인성. 안 되는데 그거.
헐.
룰상 안 돼.
룰상 안 했어 나랑.
<laughs> 룰상 안 돼서 나락이야?
몰라, 옛날에 썼는데 가능했던 걸로 기억하는데.
나 400 지불 안 했구나. 다행이다.
어.
야. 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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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.
지도 놀람. 우와. 너 덱이 정말로 없어진다.
뭐 올릴까? 그래 그래. 야!
야, 그랍하다.
몬스터인가? 포기하는 거?
아니야, 피드야. 일단 드로우를 해, 멍청. <laughs>
아, 드로우 해야 돼. 야! 가버렸.
부스 효과 발동.
<laughs> 기분?
<laughs> 난 너 의미고 나에게도.
아, 올리고 싶다.
<laughs> 죽소.
죽소. 올라와라. 올라와라.
우와.
아대가 개쩔어. 이제 때리겠어.
응.
2007, 에, 3, 3000, 3000.
3000이야. 우와, 3000 데미지를 받았어.
나 DD 이거 넘었다.
어?
DD 이거 넘었어, DD.
DDN에?
DD, DDD.
DD? DDD.
End?
<laughs> 드로우!
엔드시 드랍해야 돼.
아, 맞다. 엔드시 드랍 아니야?
야!
아. 아.
<laughs> 왜 이렇게 재밌냐?
이거.
어?
어?
왜 마법이 있는데 닌 굳이 이걸 했을까?
난 드로우. 깃털. 깃털로 미나 파괴되세.
아, 인성.
어, 난 원래 인성이야.
나 이거 효과, 상대 효과에서 뭐 있던데? 뭐지?
그냥 해. <laughs> 그냥 해.
뭐지?
그냥 해.
엔드.
엔드? 나는 이 새끼 마음에 안 들어.
야, 나 아무것도 할 수 없어. 어. 번개. <laughs> 번개.
야! 각이야. 원드로 서치해봤는데 안 돼.
어? 어떻게 버린 거임?
아니 번개로 코스토리 버렸는데 펜을 버리고야.
그렇게 코스터 바뀌었어?
어? 아니 미안해.
어?
내 라본 줄 알았어. 아이템 보텍스.
<laughs> 라이트닝 보트.
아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. 아니 번개 왜 금지인지 의문이었어 갑자기. <laughs> 아 1소
<laughs> 어. 나 졌는데?
안 졌어. 왜 안 졌는지 알아?
왜?
소환.
어.
아 얘 올리고 소환.
어.
스위프시로.
어.
스위프시로.
어. <laughs> 아야.
아 에볼버시로.
어.
2회 남아야 돼.
어, 200 남았어.
엔드.
더러. 뭐야, 뭔 리얼이 대체.
약듀얼.
티유의 충원마 효과 발동.
딱 봐도 약이잖아.
그건 그저. 트리오의 충원마 함정을 파괴, 한 마리 파괴했는데 아무것도 없구먼. 내 거 파괴 못해.
아 그래?
어.
아 나도 이거 있는데. 탄 거.
샀어.
어.
나추 신성수.
가축덱. 가축덱. 어? 뭐 나옴? 곤충족?
아니다. 이걸 버리자 그냥.
식물형 나옴?
어, 식물종 나오.
나 나출에 적어놨는데.
하지라.
나출이 있어 나.
나추도 있다고? 좋겠네.
나출 락덱.
나추를 악덱.
소환도 못하고 마음도 발동 못해.
아! 어차피 파괴할 거 다 파괴하자.
모임.
당신은 나보다 필드가 많군요.
아 베이뷰?
어.
노답이네.
그러게. 원래 너도 금지잖아. <laughs> 너도 노답이야. <laughs> 노답.
아니 그 얘기 아니고 베이뷰 왜 시카 안 써?
어. 그러게.
나 베이뷰 시카 보고 싶다.
파괴. 어, 내 것도 파괴된다. 만세. 엔드.
내 차례지?
응.
들어. 내 패 보여줄게. 왜 이게 안 있을까? 계속 쓰고 싶다.
<laughs> 응이야.
에소 1600이네.
어.
까꿍.
우왕.
어 망했네.
어. 공격하고 파괴되는데. 어?
배틀.
어. 응?
나이스? 앙? <laughs>
어, 상대 탭을 왜 다 버려?
아 그러네. 피드. 아 미안해 썼어.
필드.
<laughs> 아 하나까지 버린 줄 알았어.
<laughs>
아 그거 알아?
그러면 벨 금지야. 어.
그거 알아?
어.
무에너 효과 또 안 썼어 오늘. <laughs> 지금 알았다.
<laughs>
해버린 거 알았어.
우리 룰무지 쩌는데요.
이거 입주덱이네. 이거 안 굴려 이거 이제. 야 끝났어 영상.
<laughs> 네, 지금까지 저를 감사하고 좋아요, 구독, 영상 마치고 이거 보여주지 마 임마.
다음 영상이고
<laughs> 끝낼게요. 그럼 끝.
어떻게 지키냐?
어?
<laughs> 어 흔들렸어.
아주 잘 지켜.